2023년도 수능 스페인어 2번 문제입니다. 1점짜리 단어 문제이고요. 질문 대화 읽어볼게요. A. Buenas tardes. ¿Qué desea comer? 무엇을 드실 건가요? B. Una ensalada de frutas y una sopa de pollo, por favor. 과일 샐러드랑 치킨 스프 주세요. A. Sí, señor. Ahora se las traigo. 네, 금방 가져가다 드릴게요. S 4번 끝. 3번도 역시 단어 어휘 문제고요. 1점짜리 문제인데요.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Voy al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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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건데요. Para sacar dinero. 돈을 인출하러 갈 거예요. 그러면은 banco네요. 밑에도 읽어볼게요. Los abuelos están sentados en el banco del parque. 아, 이게 동음 이어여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은행이란 뜻의 banco고 여기서는 그 벤치, 의자라는 뜻의 banco가 되겠네요. 그래서 정답은 1번.